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Q&A 시간이 되긴 했는데요. 제가 사전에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은 길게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목이 너무 많이 부어 있어갖고 <clears throat> 침만 삼켜도 좀 아프네요. 예, 어쨌든 사전에 말씀을 드리고요. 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위기는 예, 좋은 편인 것 같네요. 지금 저는 따로 확인은 못하고 있는데 XRP 가격이 오르고 있나 보죠? 예. 그래서 분위기는 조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워라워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oughs> 어우. <laughs> 아니, 커피값이 아니라, 예, 아까 이제 <clears throat> 목 아프지 말라고 후원 주신 분 감사하지만 <laughs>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거듭 말씀드리지만 후원은 예, 여러분들 주변의 소중한 가족들과 지인들한테 하십시오. 예, 저를 후원할 돈이 있으시면은 주변 가족과 예, 주변 친한 지인들, 여러분들 챙기고 싶은 예, 사랑하는 사람들 위해서 사용을 하십시오. 아니면 여러분 본인을 위해서 쓰세요. 예, 여러분 말로만 커피 한 잔 선물로 드립니다. 채팅으로 적어주셔도 실제로 커피를 마셨다고 생각하고 기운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돈은 여러분들 위해서 내일 하루를 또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 커피 한 잔을 사서 드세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 유튜브를 통해서 후원해봤자 구글이 절반을 가져갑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후원을 주셔도 절반을 예, 가져가니까 저한테는 채팅으로 팩토리님 힘내세요. 커피 한 잔 여기 선물요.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예, 실제로 마셨다고 생각하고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유, 감사합니다. 한 바가지 먹으면 근데 체하지 않을까요? 예, 그냥 한 잔만 마실게요. 필립님 감사합니다. 이 여담으로 얘기를 하면은 아까 1부 순서 때 얘기했던 내용이죠. 예, 브레인이 얘기했던 거 저한테는 진짜 굉장히 중요한 정보였어요. 예, 그 무엇보다도 제 입장에서는 뭐 XRP 목표가라던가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죠. 팩토리 뭐 리플과 XRP를 잘 아는 팩토리니까 너의 목표가가 나는 궁금하다. 알려줘봐. 너 도대체 얼마나 목표를 두고 XRP를 바라보고 있느냐. 이 질문이 굉장히 요즘까지 이어지는 많은 질문 중에 하나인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게 없어요. 왜냐면은 XRP가 성공할지 또는 실패할지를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예. 다만 성공에다가 베팅을 했기 때문에 저는 지금 XRP와 리플사가 어떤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그러니까 즉 잘하고 있는지 보고 있는 거죠. 예, 리플사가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XRP practical use case 이런 걸 많이 만들어낼수록 XRP가 가격에 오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리플사가 뭐를 하는지, 그리고 리플사가 이런 걸 함에 있어서 이런 방법들을 선택할 수 있는 이유, 근거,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는 거고요. 아, 유랑님 감사합니다. 커피 거의 10잔을 주셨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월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공부하고 있고, 예, 확인하고 있고, 이런 이유는 리플사가 잘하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죠. 그래서 결국에 XRP의 그런 방금 얘기했던 use case가 늘어나는 것, 즉 XRP bridge 볼륨이 늘어나는 건데, 그게 있을 때 실제적으로 리플사가 만든 비즈니스 모델대로 아까 설명했던 대로 유동성이 늘어나고 볼륨이 늘어나고 결국에 그 수요로 이어지는 이런 선순환 사이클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느냐, 그에 따라서 XRP 가격에 영향을 주느냐, 이거를 지금 포인트로 보고 있습니다. 목표가라는 건 저한테 없어요. 만약에 지금 얘기한 포인트를 볼 수 있다면, 이게 실제로 확인이 된다면 저는 길게 존버할 생각도 있다고 이제 많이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오늘 브리엔이 얘기한 거는 수요로 이어진 것까지 확인을 했다는 겁니다. 리플사가. 머니그램이 볼륨을 만들어내니까 거기에서 기회가 있다고 판단한 마켓 메이커들이 리플사가 막 돈을 주거나 별다른 노력을 한 게 아닌데 자기네들이 와서 돈이 되니까 열심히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봤다는 거죠. 실제 활동을 하는 걸. 그러니까 즉 여기까지 확인되고 제가 방금 말한 거와 비교를 하면은 이런 게 늘어나면서 XRP 가격에 영향을 주는지, 예, 그게 제가 보고 싶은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거를 뭐 그냥 단순히 저가에 사서 비싸게 팔고 싶은 용도로 산 게 아니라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플이 그리고 XRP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그런 목표, 이런 사업이 뭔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들이 하는 건 정말 새롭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는 거지만 이거 가능성 있는 것 같아. 성공하면 나도 여기에서 혜택을 보고 싶어 라는 목적으로 접근을 해오고 그런 관점으로 보고 계시다면 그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면은 실제로 이런 선순환 사이클이 돌고 나서 그런 가운데 이런 수요가 늘음으로써 XRP 가격에 영향을 주는 게 확인이 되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귀결이 되냐면은 XRP bridge 볼륨이 늘어날수록 가격이 오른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실제로 확인이 된 거고, 그러니 당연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런 점들을 잘 고려하시면서 생각하시면서 그런 관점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그런 포인트 위주로 리플사가 잘하고 있는지, XRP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XRP에 약간 상충되는 것들, 뭔가 경쟁 상대라던가 또는 이런 리플사가 만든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망가뜨릴 수 있는 그런 구도를 갖춘 뭐 CBDC 중에서도 Universal Exchange를 많이 말씀을 드렸죠. 이런 것들을 주의 깊게 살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지금 325원인가요? 예, 어제인가요? 오늘 아침에도 305원을 봤던 것 같은데, 제법 올랐네요. 한 5% 정도씩. 예, 갈 길이 멀긴 하지만. <laughs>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1부 때 얘기 나눴던 거를 이제 간단히 제 생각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 주시는 것, 최근까지도 제 목표가라던가 이런 질문 많이 주시는데 그것과 연결시켜서 한번 정리 차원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약간 기분이 up됐네요. 아까 브리엔이 얘기한 것 때문에 좀 약간 up돼 있어요. 예, 조금 더 저것과 관련된 소식들이 좀 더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바라기로는 머니그램 뿐만이 아니라 다른 플레이어들도 xRapid 관련해서 어느 정도나 쓰고 있는지, 어느 구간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더불어서 구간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하루빨리 브라질과 일본 구간도 열려갖고 볼륨이 늘어날 수 있는 여건들이 좀 더 갖춰졌으면 좋겠어요. 예. 아, 비트 dominance가 빠지고 있나요? 다시 alt들로 넘어오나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한 5% 올랐으니까 이제 퍼센테이지도 올라갔군요. 마켓 쉐어가. 예. 일단은 가격이 오르는 거는 기분 좋은 일이네요. 네, 상당히 좋은 일입니다. 예, 월아 어서오세요, 호연님. 아, 근데 목이 아프네. 아마 여러분들 오늘은 과정 끝까지? <laughs> 근데 이게 XRP 꼭 성공해야 되는데 오늘도 그 얘기가 나왔어요. 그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XRP가 성공할 가능성이 얼마나 되겠느냐, 이 얘기가 텔레그램에서도 나왔습니다. 예. 저도 이제 보다가 한마디 했는데 저는 그래요. 예. 약간 치킨 반반 또는 확률적으로 50%라기보다는 이렇게 표현할게요. 어떻게 보면 50%나 똑같은 얘기 같기도 하지만 약간의 이 뉘앙스 차이가 있는데, 예, 그거 같아요. 100% 아니면 0%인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이종란님이 안 계시지만 이종란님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공감이 너무나 되더라고요. 예, 50% 또는 반반이 아니라 100% 아니면 0%. 그냥 all or nothing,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중간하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예, 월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냥 완벽하게 성공하거나 또는 완벽하게 실패해서 사라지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당연히 바라는 쪽은 완벽한 성공 쪽이겠죠. Dominance는 쉽게 생각해서 그냥 마켓 쉐어라고 보시면 돼요. 이 cryptocurrency 시장에서 전체 총액이 있으면은 그 안에서 가치상 몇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느냐, 점유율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전체 총액 대비 XRP의 이 총액이 약간 퍼센테이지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그만큼 XRP 단가가 올라가니까 그만큼 전체 비중에서 차지하는 마켓 쉐어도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나가리요? 나가리 무서운데 갑자기? <laughs> 예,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도라지. <laughs> 예. 지금 다들 스마트폰 또는 PC 키고 가격을 계속 살펴보고 계실 것 같아요. <laughs> 확실히 오늘 말수가 적다. 예, 오늘은 일찍 방종해도 되겠는데요, 확실히. 아무튼 요즘에 추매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예, 추매하신 분들은 기분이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 또 고민에 빠지셨겠죠, 몇몇 분들은. 이 추매한 거를 잠깐 익절을 할까 말까 하면서 되게 고민에 빠지셨을 것 같은데 <laughs> 잘 각자 결단을 내리십시오. 예. 민속놀이요? 아, 민속놀이는 하기에는 제 몸 상태가 목이, 저 감기 걸릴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목이 되게 많이 부었어요. 왜 부었는지 모르겠지만. 더 해달라고요? <laughs> 아, 예. 내일을 위해서, 예, 오늘을 어느 정도 아쉽지만 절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더를 추매하셨다고요? 오우. 샷다 다 드세요. 아, 유나님도 추매하셨어요? 이야. 목에 하나 감으라고요? 아, 이 따뜻한 거를 마시고 싶은데, 따뜻한 거 한번 마셔야겠죠? 따뜻한 거 한번 먹어야겠다. <laughs> 그러니까 환절기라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생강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clears throat> 아우, 목이 되게 아프네.
참고로 최근 소식도 몇 개 말씀드리면은 라인 잘 알고 계시죠? 예, 네이버가 만든 자회사인 라인에서 그 동남아 쪽에는 진작에 예, 비트박스라고 맞나요? 이름이 비트박스인 걸로 아는데 예, 거래소 오픈했었죠. 근데 잘 안 됐어요. 솔직히 망한 거나 다름없는데 일본에서 이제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예, 원래 근거지인 일본에서 예, 아마 비트박스가 아니라 비트맥스라고 한 것 같아요. 예, 비트맥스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동남아에서 실패한 거래소 이름 그대로 안 갖고 오고 이름을 살짝 바꿨어요. 비트맥스라고 해서 라인에서 일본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오픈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라인페이로 이 암호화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구매가 가능하고 동시에 한 6개 정도를 초기에 상장시키면서 오픈했는데 XRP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laughs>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aughs> 아, 웃기네. <laughs>
필굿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 필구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 말씀드렸는데 후원은 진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 다만 후원 저한테 해주시는 거는 말로 해주셔도 됩니다. 채팅으로 예, 뭐 5만원 후원했습니다. 힘내세요 라던가 5만원 후원했습니다. 목 안 아프시고 빨리 나오세요. 이렇게 해주셔도 예, 후원 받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채팅으로 해주셔도 돼요. 실제 돈은 본인을 위해서 그리고 주변에 사랑하는 지인, 가족들을 위해서 쓰십시오. 어차피 그렇게 후원 주셔도 구글이 절반 떼가요. <laughs> 어쨌든 예, 필고님 감사합니다. 후원. <laughs> 외국인 아니죠? <laughs> 외국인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표현 안 해요. 예. 이제 going to moon이라고요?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어떤 분들은 오해하시겠네. 그리고 순서가 바뀌었는데 브래드가 앞으로 와야 돼요. 네, 지금 바뀌었죠, 이름이 순서가. 빠게티. 아니, 대부분은 장난인 걸 아는데 진짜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 마세요. <laughs> 아마 장난치시는 거겠지만. 네. <laughs> 영어로 수렴한다고요? 예, 그 휴지 쪼가리로 아무도 가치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영원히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영원히 가는 게 쉬울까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오히려 10,000원 가는 거보다 가능성 더 낮은 게 0원 가는 거 아닐까요? 지금 시점에서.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10,000원 가는 것보다 훨씬 힘든 게 0원은 가는 것 같은데, 만약에 0원, 그러니까 휴지 쪼가리, 아무 가치도 없는 휴지 쪼가리로 바뀌려면은 제 생각에는 해킹을 한번 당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XRP라는 블록체인이 해킹을 당해서 막 없던 돈이 뻥튀기가 되고 해커에 의해서, 그러니까 XRP가 막 복제되고 이런 현상이 나오면은 아예 사업 진행이 안 되겠죠. 누가 XRP 믿고 쓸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복제가 되면은. 그러니까 그런 해킹이 크게 나지 않는 이상은 휴지 쪼가리가 되기 힘들 걸로 보이거든요. 예, 반대로 얘기하면 진짜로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XRP가 아니더라도 그 어떤 암호화폐도 신뢰도를 다 잃어버리겠죠. 근데 재밌는 건 이더리움이 그런 해킹이 났었거든요. 비트코인도 그렇고. 얘네는 되게 웃겨요. 저는 못 믿을 것 같아요. 그런 일이 벌어져요. 물론 이제 실제로 쓰지 않는 상태, 아직 오늘날까지도 개발 중이긴 하잖아요. 실제로 쓰는 게 아니라서, 예, 그런 일이 생겨도 존속을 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만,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 지금까지 얘기 나왔던, 예, 거기 고려해보면, 최근에 XRP가 그 원장이 5천만 번, 인덱스상에 5천만 번을 넘어섰거든요. 그러니까 원장으로 기록된 게 5천만 개를 넘어섰어요. 근데 5천만 개가 기록될 동안에, 예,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애들 해킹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XRP는 아직도 해킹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객관적인 데이터로서, 예, 다른 블록체인보다, 예, 안전성, 보안성에서는 더 뛰어난 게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입증이 되고 있죠. 현재까지. 그런 해킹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XRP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진실. 예. <laughs> 내일 400원 가냐고요? 거기다 공을 2개 더 붙여주면 안 될까요? <laughs> 내일 당장이라도 10,000원 가면 좋겠네요. 마음 같아서는. 네, 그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은 매우 매우 적겠지만요. 요즘에 가격이 지진부진해서 결국에는, 예, 안티들이 많이 있죠. XRP. 그만큼 관심 많은 사람이 많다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반증이기도 하고, 예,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안티들도 많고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그래요. 예.
아, 지금 가격 오르는 건 xRapid 때문은 아니에요. 예. 오히려 아닐 가능성이 거의 90%죠. 그냥 이거는 예, 지금 투기자들이 가격을 예, 변화시키고 있는 거지 xRapid로 인해서 이렇게 막 갑작스럽게 5% 이렇게 오를 그게 아닙니다. 볼륨이나 수요가 계단식으로 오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막 5%, 10% 이거는 xRapid에 의한 것이라기보다는 예, 투기자들에 의한 가격 조정이죠. <laughs> 되도록이면은 그 법무부 장관 얘기는 예, 꺼내지 않도록 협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치 얘기로 빠질 가능성이 높아갖고 이름을 거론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조국 씨가 무섭습니다. <laughs> 아니 그 예전에 보니까 그 서울 민정수석일 때도 막 고소를 했더라고요. 민간인을. 예, 본인을 비판한다는 이유로 고소를 한 적이 있는 거를 기사를 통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심하십시오. 민정수석일 때 고소를 했습니다. 일반인을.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고소를 했어요. 쫄으셔야 됩니다. 저는 쫄았습니다. <laughs> 네, 정치 얘기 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저 굉장히 쫄아 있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쪼십시오. 적당히 쪼세요. 물론 이제 이 쪼르라는 게 진담이 아닌 거 알죠? 그냥 약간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곤란해요. 네, 정치 얘기하면 쌈맛 나죠. 네, 정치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laughs> 네, 정치 얘기는 다들 각자의 생각이 있고 각자의 생각을 존중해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정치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소주요? 아, 소주 감사합니다. 제가 술은 안 하지만 그래도 네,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예. 아유, 일찍 보내주신 분들이 많네. 그럼 오늘 일찍 쉬어야겠네요. 근데 또 막상 평소 때만큼 방송은 또 했어요. 1시간 반 됐거든요. <laughs> 아니, 시간이 진짜 빨리 지나가네. 그냥 많은 얘기 안 한 것 같은데요. 벌써 이제 평소 때 방송하는 시간만큼인 1시간 반 정도가 벌써 지났네요. 아, 참. 예, 이제 끝낼 거예요. 아, 인트로 브금요? 그거 제가 누구지? 이름 뭐더라? 요셉인가? 예. 요셉인가는 사람의 그 저작권 안 걸린 거 있어요. No Right라고 해갖고 프리 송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름이 요셉이었던 것 같은데.
제목이 문나이트인가 그래요. 문나이트. 따따다. 예. 친구님은 저랑 한판 했어요. 텔레그램에서. 예. <laughs> 저랑 싸우고 나서 간 것 같아. 예, 그때 뭐 지금은 친구님한테 감정이 있는 건 아닌데 그때는 제가 좀 많이 화가 났었어요. 예. 한번 설명드린 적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억울한 거를 진짜 싫어하는 성향이 강해요. 근데 일단 친구님이 뭐 악의적인 의도로 얘기한 건 아닌 건 알겠는데 그래도 방금 얘기한 것처럼 제 성향이 그래갖고 친구님이 뭐 제가 영상을 제가 했던 거를 삭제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잘못 알았던 건데 어쨌든 억울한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자마자 제가 그렇지 않다라고 단호하게 얘기했는데 계속 그렇다고 주장을 해갖고 제가 막 화를 냈어요. 그때 되게 뭐라고 했어요. 친구님한테. 내기를 해도 좋다. 아니면 어떻게 할 거냐 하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 판 했는데 그 이후로 이제 뭐 이제 친구님도 뭐 개인 감정이 있을 테니까 뭐 기분이 나빠서 그랬던지 아니면 저를 배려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어쨌든 그 일이 있은 이후에 안 오고 있는데, 예, 뭐 그렇습니다. <laughs> 왜 안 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 아, 사과했어요? 아니 잠깐만, 호야님 저를 나쁜 놈으로 몰아가려는 거 아니죠? 물어뜯는다 호야님도. <laughs> 예, 근데 저는 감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누구랑 싸우는 경우는 그러니까 그때그때 약간 다 투닥투닥 할 수는 있어도 저는 담아두지는 않는 편이에요. 물론 이제 아까 뭐라 해야 될까요? 굉장히 타인들한테 생각 없이 대하고 좀 무례한 사람도 있잖아요. 아, 이 사람 진짜 안 되겠다. 악의적이다. 사람 자체가 악의적이다 하면은 되게 단호하게 저도 선을 긋고 적대하는데 뭐 그런 나쁜 의도로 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그냥 그때는 좀 약간 투닥투닥 할 수 있어도 나중엔 담아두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친구님한테도 감정 없어요. 지금은 호야님한테 감정이 생기고 있거든요. 지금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데 조만간 호야님을 물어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잘근잘근. <laughs> 친구님이 절 좋아하는 것 같진 않는데. 예. <laughs> 모르겠어요. 어쨌든. 자, 그렇습니다. 아, 그렇고요. 이제 슬슬 좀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오늘도 굉장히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 줄 모를 만큼 좀, 예, 즐겁게 보냈으니까 그렇게 시간 간 줄 몰랐겠죠. 예, 덕분에, 예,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기분 좋았던 소식인데 여러분들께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설명이 예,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즐겁게 여러분들이랑 얘기 나눌 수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 있어서 좋았고요. 예, 그리고 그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더불어서 제 목 상태를 예, 염려해 주시고 챙겨주셔갖고 그것 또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몇 시간 안 남았지만 잘 마무리 하시고요. 그리고 내일 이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고 다른 좋은 소식들, 최근에 있었던 좋은 소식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아닌 또는 나쁜 소식도 아닌 그냥 우리가 알아야 될 여러 가지 소식들 포함해 갖고 함께 얘기 나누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 예, 여기서 팩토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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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월바, 오늘은 이쯤에서 물러가겠습니다. 목 건강 잘 챙길게요.